금값이 또 터졌습니다. 온스당 3350달러 돌파. 여러분은 투자할 준비 되셨나요? 최근 금값이 연일 역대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어요. 지난 16일 국제 금값은 온스당 3350달러를 뚫으며 사상 최고치를 새로 썼습니다. 하지만 금값은 변동도 컸어요. 4월 초 3140달러에서 2976달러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3200달러로 반등했죠. 우리나라에서도 금값이 크게 올랐어요. 한국금거래소에 따르면 18일 기준 순금 한돈 가격이 66만 원을 넘어섰다고 해요. 왜 이렇게 금값이 오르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145% 관세를 부과하자 중국도 125% 보복 관세로 맞대응했어요. 이런 관세 전쟁 속에서 세계 경제가 흔들리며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인 금으로 몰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불안, 그리고 달러 가치가 많이 떨어진 것도 한몫했어요. 금값 상승과 함께 금거래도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올해 금 현물 시장의 하루 평균 거래 대금이 작년보다 340%나 증가했다고 해요. 하루 평균 거래량도 350kg을 넘어서며 작년보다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세계 경제가 불안정하기 때문이에요. 미국 나스닥 지수는 작년보다 15% 넘게 하락했고 유럽과 일본 증시도 각각 12%, 10% 하락했어요. 특히 중국과 인도 같은 나라의 중앙은행이 금을 대량 매입하고 있어요. 중국 인민은행도 올해 들어 금 보유를 계속 늘리고 있죠. 그렇다면 금값은 앞으로 더 오를까요? 전문가들은 당분간 상승세가 이어질 거라고 봐요. 시티은행은 3개월 안에 금값이 온스당 3,500달러까지 오를 거라고 전망했고 골드만삭스는 내년 중반엔 4,000달러를 넘어설 수도 있다고 했어요. 심지어 2025년 말에는 4,500달러까지 오를 거라는 낙관적인 전망도 나왔습니다. 지금 금에 투자하려는 분들 몇 가지 알아두세요. 금은 금 통장이나 ETF로 쉽게 투자할 수 있어요. 실물 금, 그러니까 골드바를 사는 방법도 있죠. 하지만 골드바를 살 때 부가세 10%와 판매 수수료 5%를 내야 하니 꼭 확인하세요. 금값이 오를수록 변동성도 커질 수 있으니 환율이나 시장 상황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 금값 상승과 세계 경제 상황 유익하게 보셨나요? 여러분은 금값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더 많은 글로벌 이슈 계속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